구독과 좋아요. Welcome to Yuna's Alphabet Land. 유나의 알파벳랜드에온 친구 환영해. I'm Yuna. 나는 유나야. ABC song 같이 불러볼까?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W W 배워 보자. Let's study. W 는 워, 워 소리가 나요. 따라해 봐요. 워, 워 워, 워 워+ 워, Good job. 워, 그렇워 워, w a t water. 물. 워, 워, 워 water. 물. 그리고 워 와, window. 창문. 와, 와, window. Oh, I'm so thirsty. 목말라요. I need water. 물. Water. Oh, my water. I love water. Water. window window what is w what is w w가 뭐예요 w 우와 do for you 섞어 볼게요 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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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here is W? W. 어디 갔죠? 짜잔! 워, 워, W. 워, 워, W. One more time. 한번 더. What is W? 무엇이에요? 워, 워, W. 워, 워, W. 섞어 볼게요. 이번에 빠르게 갈 거니까 집중 Where is W? W 어디로 갔어요? 친구들 찾았나요? 정답 W. W. 마지막 What is W. What is W? 와와 W. 섞어볼게요. 마지막, 파이팅! Where is W? Where is W? 좀 어려웠나요? 1번, 2번, 3번. 정답은 2번입니다. 와와 W, 와, 와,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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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i n d o w n 윈도우를 만들어 볼까요? 창문 만들기, 고고 잘라놓은 도화지에, 두꺼운 도화지에 창문을 뚫어줄 건데, Be careful, 조심하세요. 아니면 엄마한테 부탁하세요. 조심! Window, 와와 Window, 여기에 예쁘게 커튼을 달아줄게요. 칼은 쓰자마자 바로 집어넣고 두 개의 커튼을 만들 거니까 반으로 접고. 다다 두 커튼. 다다 와와 Window. 와, 와, window. 어떤 알파벳이 보이는지 맞춰봐요, 친구들. What is it? What is it? 어, 이게 뭐지? It's w. 와, 와, w. window. 친구들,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도 유나랜드로 놀러와!